자, 7단계 같은 경우는 명언 삭제에 대한 예외 처리고요. 자, 존재하지 않는 명언 삭제할 때 대한 예외 처리예요. 자, 제가 등록 11, 등 1, 네, 뭐 등록을 했어요. 자, 그래서 1, 1, 그러니까 목록으로 보시면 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번호가 1, 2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럼 제가 만약에 삭제 id 3으로 해볼게요. 존재하지 않는 명언. 자, 그럼 3번 명언이 삭제됐다 뜨죠? 존재하지 않고 삭제도 안 되는데. 자, 그리고 1번 명언을 삭제해볼게요. 삭제가 됐겠죠, 실제로. 1번에 있으니까. 자, 삭제됐어요. 자, 또 한 번 삭제해볼게요. 삭제가 됐다 뜨죠. 이미 존재한 거, 삭제한 거를 삭제를 또 했다고 떠요. 자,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 얘는 삭제가 되지 않았다고 하거나 혹은 해당 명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요걸 처리해 줘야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 예외 처리를 하는 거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디서 할 거냐면, 자, 여기서 얘가 일단은 find id에 했을 때 id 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null 값이 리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그냥 처리하면 돼요. 자, 일단 여기 그러면 null 들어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null 들어와 있으니까, 자, 여기서 만약에 yg things에 null이 들어와 있으면, 자, 출력에다가 자, 요거 그냥 재활용할게요. 자, 몇 번 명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얘 리턴 처리해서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막아버리면 되죠. 자, 이렇게 예외 처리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다시 재시작하고 빠르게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하고 삭제 id 3. 자, 3번 명언 존재하는 잘 나오죠. 삭제 id 1 삭제됐고 실제 삭제됐을 거예요, 이거는. 자, 삭제됐고 한 번 더 삭제를 했을 때도 잘 되는지. 자, 1번 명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외 처리 좀 완성도를 좀 높이는 작업 7단계였습니다.